깊은 내공입니다. 금요일에 고정 코너고요. 우리 사회 어른들 모시고 지혜의 말씀을 청하는 시간입니다. 김민웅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지금 뭐 여당이 요동치고 있네요.
예, 그렇죠. 예. 그 전에 또 뭐 이 악의 평범성에 대한 얘기도 아주
네네.
귀하게 들었고요. 여당도 난리죠. 그러니까 악의 평범성은 악이 평범하다는 게 아니라 평범한 것 속에 악이 깃들어 있다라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한 거고, 나타나는 현실은 야만적인 거죠.
네.
그리고 그게 지금 우리 한국 정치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보면은 국민의힘은 여당이잖아요. 근데 국정에 무한 책임을 지는 정당인데 저런 모습은 뭐 필연적인 결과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국정에 관심이 없고 세력 다툼에 몰두하니까는 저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은 연찬회에서 나오는 얘기도 보면 무슨 뭐 얼평 사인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도대체 이 사람들이 정치를 대단히 저급하게 만들고 있구나. 그러다 보니까 저런 상태가 터져 나오는 거고.
근데 그 얼굴을 얘기한 건 부적절한 얘기 같아 보이는데 그건 초대 손님이 질의응답 과정에서 뭐 얘기한 거다.
네.
부인을 어떻게 뭐 영입하게 됐냐 이런 설명은 또 약간 이해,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잘못은 아니지 않나 이런 얘기도.
이제 그런 사람을 초대를 한 거죠.
아, 초대를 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그런 분위기가 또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참 부끄러운 일이죠. 예. 지난번에도 보면은 이 폭우 피해 복구를 해서 문제가 됐던 발언도 그 사람 한 사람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날 분위기가 다 농담하고 웃고 떠드는 분위기였잖아요.
아, 김성원 의원이요? 네.
이 사람 저 사람 농담하다 그 농담이 다 걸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만약에 국민의힘이 그날 그런 식으로 모임을 가졌을 때에 아주 진지하게 오늘날의 우리의 위기는 뭔가, 그리고 이 위기에 대해서 여당은 어떤 책임을 지고 이 문제를 돌파해 나갈까, 이런 고민을 던졌다면 그런 소리는 나올 틈이 없을 거예요.
네.
예.
이를테면 교수님 말씀은 연전연승했던 정당이 또 대통령까지 배출했는데 갑자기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고 또 당 지지율도 덩달아 떨어지고 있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진지하게 성찰했다면 아마 강사 섭외도 좀 달랐을 거고 다를 때 태도도
그렇죠. 강사가 와서 또 그런 얘기를 하기가 어려웠겠죠.
아, 분위기 때문에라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이제 그 팀의 정신, 상태, 분위기 이런 게 금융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게 이제 대외 정책도 그렇고 내치도 그렇고 대통령의 경우에는 보면은 좀 게으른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직무유기 상태가 너무나 많고
그렇습니까? 그래도 최근에는 어제도 시장을 방문했고 뭐 이런 일정도 잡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일정을 이제 잡기 시작하는 거죠.
네.
가서 이제 본질을 고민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겠죠. 지난번에 지하 반지하에 가서도 보면은 그 고통, 재난의 고통을 껴안고 이 재난이 가져오는 재난 불평등에 대한 문제 인식을 하고 자기 동네 얘기를 했어요. 이 참 그러니까는 침수된 상황 속에서 퇴근을 한 것이 직무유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국가의 위기, 국민의 고통에 대해서 아주 신경을 바짝 쓰면서 문제를 풀어가는 이런 태도가 별로 안 보인다. 네.
아, 그런 면에서 납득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얘기하기로 한 거는 그래서 <clears throat> 특히 이제 8월 22일, 8월 29일 이렇게 해서 한일 합방 과정이 있었고 22일 날 조인된 거를 공개하지 못하고 한 일주일 미뤘다가 8월 29일 날 공개를 해서 그 당시에 그렇죠.
네. 1910년 경술년에 경술국치가 있을 때 상황이죠.
바로 그거죠.
네.
그래서 네.
도장 찍고는 바로 발표하지 않고 일주일 후에. 네.
그런 얘기를 오늘 좀 하기로 했는데 보면은 이 지금 정치가 워낙에 뜨거우니까 이 얘기가 얼만큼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갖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이 오늘의 21세기의 친일 일진회도 여전히 암약하고 있다.
네.
이 얘기를 먼저 드리고 싶어요.
네네.
그래야만 지금 이 얘기를 제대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날에도 2022년에도 여전히 친일파가 암약하고 있다?
네. 네, 그렇죠.
활약하고 있다?
예.
네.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어떤 의미에서 주신 말씀이죠?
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당장에 지금 보면은 이제 내년이 매우 중요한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어떤 사건과 관련해서. 혹시 알고 계세요? 우리 사회가 이걸 잘 인식을 못하는데 관동 대지진.
그러면 1923년에 네.
거기에서 조선인 학살의 문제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런 문제를 과연 내년까지 혹시 뭐 윤석열 정부가 있다고 한다면 이 문제를 제대로 언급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갈까? 여기에 대한 의구심을 지난 8월 15일 광복절 기념사에서 우리는 확인하게 됐죠. 보면은 이제까지 우리가 경험했던 광복절 기념사 중에 최악이다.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보면은 독립투쟁을 일본의 정치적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이라고 규정을 했죠. 세상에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식민지 약탈 체제를 청산하고 그리고는 민족 자주의 해방의 과정을 열어가는 아주 정말 뜨거운 독립전쟁 수준의 역사였는데 이걸 단순히 정치적 지배로부터 벗어난다. 정권 교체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 정치적인 맥락만 있는 게 아니라 민족의 생존이 걸린 문제를 너무 좁게 해석해 버렸군요.
예. 그럼요. 예. 그렇죠. 그 정도로 해서 나머지 책임을 면제해주는 그러한 방식이었고 또 하나는
네. 아, 네.
보편적인 가치를 일본과 함께 공유하면서 이 세계 문제를 풀면 과거사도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말이 안 되는 것은 아까 우리 독일 얘기도 한참 하셨습니다만은 보편적 가치라고 하는 것은 전쟁 범죄 가령해서 인권 유린 이거 청산해야만 보편적 가치로 인류적 위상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유와 인권의 가치가 그거죠. 네.
그런데 그거 안 하고 있잖아요, 일본이. 그 다음에 보면은 독립투쟁을 자유를 찾기 위한 것이라고 했는데 독립투쟁의 역사 교훈은 자주 없이는 자유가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서구의 경우에 있어서는 봉건체제를 해체하면서 자유가 개념화됐는데 사상화되고 우리의 경우에 있어서는 식민지 지배체제를 청산하는 과정에서 주권의 존엄성을 지켜내지 않으면 자유조차 훼손당하는구나.
네.
이걸 절실하게 깨달은 것이죠. 이런 문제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었다. 그리고 김대중 오부치 선언에 의해서 뭔가를 해보겠다라고 했는데 98년 이전에 93년에 고노 담화가 있었죠.
1998년이요? 네.
당시에 관방청 장관이 그 담화와 그다음 이후에 무라야마 사회당 나중에 총리가 됐습니다만은 최초로 식민지배에 대한 사죄를 했죠. 예.
1995년이요? 네.
고노담화의 가장 중요했던 그러한 지점은 어떤 거냐 하면 위안부 문제도 일본 국가의 책임, 군의 책임을 인정한 거죠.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과거 직시 미래 지향이에요. 그래서 그런 과거에 대한 이 역사적 죄과를 인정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미래로 가자라고 하는 과거 직시가 기본이 되고 그 후에 이걸 얹혀놓는 이런 방식인 거죠.
그 사이에 사죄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과거를 직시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해자로서 네, 사죄하고 네.
그렇죠. 직시가 이제 그렇죠. 바로 그래서 제가 얘기 드렸던 무라야마의 식민 지배에 대한 사죄까지 있었던 것이죠.
네.
그런데 그 이후에 아베까지 가면은 바로 이런 고노담화, 그다음 김대중 오부치 공동선언을 무력화시키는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과거사에 대한 얘기는 자꾸 지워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죠.
일본이 그렇게 반동화가 된 거죠.
거기에서 우리가 정면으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거죠.
네.
강제징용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것을 한국 정부가 특히 이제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면서 문재인 정부 때도 좀 그래서 그 문제가 됐던 거죠. 근데 이거를 외교적인 부담으로 여기고 그래서 일본의 어떤 심기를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는 전전긍긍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은 외교 부담이 아니라 외교적 자산이죠. 큰 소리 칠 수 있는. 근데 이거 왜 해결 안 해요?
아, 그렇죠. 우리가 피해자고 우리가 당했으니까 가해자에게 목소리를 높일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런 자세를 전혀 갖고 있지 않는다는 점이 매우 심각한 것이죠. 한일협정부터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오늘 제가 이제 그 얘기를 꼭 좀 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면 일본은 한일협정 1965년에 모든 걸 해결했다.
네, 그런 태도죠.
그리고 불가역적으로 청산 다 했다.
네.
더 이상 얘기하지 마라.
그리고 사과도 많이 했다. 이 두 가지를 좀 정리를 해보자면 분명히 65년도에 모든 걸 청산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 전제는 식민지의 불법적인 지배에 대한 얘기는 하지 않고 넘어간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는 우리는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냐면 그래, 그러면 그거는 식민지의 불법적 지배를 다루지 않은 것이니까 그걸 다루는 협정을 하나 또 하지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 그거 해야지. 거기서 해결 안 됐는데.
그러니까 국교 정상화는 제대로 된 정상화는 아니었던 거네요.
그렇죠. 네.
굉장히 중요한 맥락이 빠진 거네요.
그래서 한일협정에서 우리는 흔히 이제 청구권 얘기만 하는데 청구권 전에 가장 중요한 건 기본관계에 대한 협정입니다. 그러니까 기본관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과거에는 이랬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되지 않겠어? 라고 하니 과거를 명확하게 규정하는 문제죠. 그 명확하게 규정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1910년에 바로 이 1945년 8월 15일 그 당시와 그 이전에부터 해서 됐던 모든 일본과 한국 사이에 체결됐던 조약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null and void, 그 어디 무효로 처리한다. already, 이미. 우린 그렇게 했는데 일본은 이미가 아니라 이제부터 이렇게 됐어요.
네.
이제부터라고 하면은 그 전까지 그것은 유효한데 45년도 해방됐으니 그때부터는 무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 전에 유효한 건 합법적이라는 얘기죠. 근데 우리는 무슨 소리야? 이미 그때부터 불법적인 것인데 이 규정에 대한 해석을 충분히 정리하지 못하고만 한일협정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향후에도 끊임없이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지배의 불법성에 의한 피해에 대한 배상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로 지난번에 2000 몇 년이죠? 14년인가에 대법원의 강제징용 판결, 10년인가 얼른 이 정확하게 연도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매우 중요한 판결이죠. 그건 뭐냐 하면 불법적 지배에 의한 피해 배상을 요구한 것이고, 이 대법원의 강제징용에 대한 이 판결은 국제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기존의 국제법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제국주의 시대의 유산이 훨씬 많기 때문에 식민지 피해를 정리하는 문제를 국제법적으로 반영하지 못했어요. 특히 이제 샌프란시스코.
그리고 국제법을 주도하는 게 식민지 제국주의 국가들이 많으니까 그랬죠.
그렇죠.
또.
그렇죠.
네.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샌프란시스코 조약이 바로 이제 아시아에서 연합군과 미국의 강화조약, 평화조약을 통해서 일본의 죄가를 묻어주고 냉전체제를 만들기 위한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네.
그런 시스템 속에서 만들어지는 국제법이라고 하는 것은 식민지였던 우리의 문제를 정확하게 반영할 수가 없는 거였고, 이걸 토대로 해서 한일협정을 이끌어갔기 때문에 우리의 민족 문제, 식민지 문제는 제대로 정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 판결은 그 문제를 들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국제법으로서는 그 판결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법원 판결도 나왔기 때문에 행정부 입장에서는 우리는 삼권 분립되어 있는 민주국가인데 대법원에서 이렇게 결정하는 것에 대해서 자유롭지 않다라고 하면서 일본에 대해서 훨씬 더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자유롭지 않다의 문제를 넘어서서 이 대법원의 판결은 이런 국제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
네.
그리고 식민지 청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획기적인 그러한 판결이다.
아, 좀 더 적극적으로 인용해야 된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것을 우리의 외교적인 발언권으로 만들어 가야 돼요. 그런데 이런 발언권을 만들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이제 미국이 한국과 일본 사이의 군사동맹을 공식화하라고 하는 압박이 있고 여기에서 일본에 대한 문제 제기를 전혀 하지 못한 상태로 가게 된다고 한다면 우리의 민족적 국가적인 이해라고 하는 것은 심각하게 훼손당할 수밖에 없죠.
네, 교수님, 아까 앞서 말씀해 주신 100년이 되는 내년이면 사건, 관동 대지진 한번 가고 싶은데요.
네. 네. 이거 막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네네. 그러니까 관동이라는 게 일본의 지명 이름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동경 지역이 아주 큰 이 충격을 받게 되죠. 그런데 여기에서 지진이 일어났죠.
지진이 일어났고, 네.
여기에서 이제 지진이 일어나서 충격을 받은 상태에서 조선 사람들이 조선 뭐 우물에 뭐 독을 탔다니 뭐 했다니 이런 식으로 해서 헛소문을 퍼뜨린 다음에 자경대가 그게 바로 아주 조직적으로 처음에는 그냥 떠돌아다니는 그런 유언비어로들 생각을 했고 관동대지진에 있어서의 이 조선인 학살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 발생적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누가 그런 루머 헛소리를 퍼뜨립니까? 네.
일본의 제1사학자 돌아가신 분들이지만은 박경식 선생이라든가 강덕상 선생이라 이런 분들이 70년대 60년대에 치열한 연구를 통해서 이런 이 대지진과 그다음에 이 조선인 학살에 대한 연구를 합니다.
아, 그분들은 현지에서 생존자 인터뷰도 하시면서 연구를 하셨겠군요.
그렇죠. 생존자보다도 생존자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일본인들 목격자들의 증언을 수집했고 사진까지 있어요.
네. 네네.
그래 처참해요.
아.
제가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책도 소개하고 글도 썼는데 그 내용을 옮겨서 기록하고 전하기가 끔찍할 정도의 학살이에요. 근데 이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인간의 일이라 믿어지지 않는 짐승 같은 일들이 반복됐군요.
그렇죠. 국가가 비상상태를 선언하고 그리고는 조직적으로 이 소문을 퍼뜨리고 자경대를 조직하는 것도 지원을 해요.
네.
그래서 이 일본인들의 불만을 그쪽으로 쏟아넣게 하고 조선인들을 죽이는데 그 연구는 어떤 거냐 하면 이런 겁니다. 왜 그렇게 학살을 했을까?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 1910년 이전에 우리는 한일 이 보호국화되는 그런 상황 이후에 치열한 의병투쟁이 벌어지고 그리고 나서는 그 의병투쟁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1910년 이후에 군대가 경찰 노릇을 하는 헌병 통치 시스템이 만들어지잖아요.
네.
그런데 또 1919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어마어마한 항쟁이 벌어지죠.
3.1 항쟁이 벌어지죠.
네.
그때 8,000명이 1년 동안에 학살당하거든요.
네.
이 시스템, 이 우리 조선 사람들의 이와 같은 이 힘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두려웠던 거죠. 그 두려움이 바로 학살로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럼 관동대지진이라는 지질학적 사건이 있었고 이게 관동대학살로 이어지는데요.
그렇죠.
조선인 피해는 대략 어느 정도라고 보십니까?
6천 명입니다.
6천 명이요.
그런데 이것이 3일의 경우에는, 3.1 운동의 경우에 있어서는 3.1 항쟁에 의해서 1년 동안에 8천 명이 죽임을 당하거든요.
네.
그런데 관동대지진은 며칠 동안이에요. 단 며칠 동안에. 무서운 일이죠. 그리고 죽이는 방법도 정말 끔찍합니다. 갈고리로 찍어 죽이고 그 불에 태우고 그걸 갖다 바다에 던지기도 하고 끔찍한 장면들이에요.
아이고. 네. 아니 근데
그거를 보고 기록한 신문 기사까지 있어요.
네.
사진도 있고 그리고 그걸 목격한 아이들이 그림까지 그려놓은 증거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런 현실을 증언하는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근데 이렇게 된 것 가운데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하면 1930년대 이후에는 이제 강제동원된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 땅도 뺏기고 모두 뺏기니까 일본에 이제 노동자로 가서 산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학살당한 거예요. 식민 체제 하에서 일본에 끌려가거나 강제 징용당하거나 동원된 사람들이 졸지에 학살 대상이 돼서 죽임을 당한 거죠.
아니 교수님, 그런데 우리 입장에서는 제1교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선 사람이 일본에 가서 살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인종적으로 네네, 아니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그러니까 조선 사람들이 그러면 일본 가서 뭐 일본식 옷 입고 살 거고 우리가 인종적 구별도 안 되잖아요.
재일교포는 이제 이후에 만들어진 것이고, 네, 네.
뭐 흑백도 아니고 어떻게 조선 사람인지 알고 그렇게 죽이나요?
이제 말투를 가지고 이제 판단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잘 발음을 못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이 일본어를 가지고 질문을 던집니다.
아, 네,
빠친코라는 작품이 영화화됐을 때는 빠친코에는 없었던 관동 대지진의 장면이 영화에는 나타나요.
네네,
그래서 그 작품 가운데 한 주인공이 살아나는 그러한 장면을 보여주는데 사실은 그것만 보여줬지 관동 대지진 전체가 어떻게 국가의 비상상태로 만들어지고 국가가 주도하는 조선의 학살로 만들어지고 이어졌는가 하는 것을 담기는 좀 역부족이었죠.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것은 일본 국가의 범죄라는 걸 확실히 알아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며칠 동안에 이렇게 처참한 학살을 당했는지 그리고 학살한 방법이 얼마나 끔찍했는지 이런 것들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고요.
네,
이것은 우리의 역사 교과서에 반드시 아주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담겨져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같은 형제 자매들이 100년 전에, 정확히는 99년 전에 일본 관동 지역에서 어떻게 죽어갔는지를 우리부터 제대로 챙겨서 아는 것, 이게 과거 극복의 시작인 것 같고요.
그런 거죠. 과거 극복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래서 한국과 일본 사이의 관계는 바로 그러한 과거의 분명한 이해와 즉시 청산을 바탕으로 하지 않으면 한 걸음도 진전할 수가 없다.
네, 시간이 네, 네.
이것을 일본이 알아야 되고요. 이것을 깨닫는 일본 시민 운동도 있습니다. 그들과 손잡고 이 문제를 함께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관동 대학살까지는 아직 시간 100주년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또 다음에 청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또 그렇게 하죠.
지금까지 김민웅 교수와의 인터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